안녕하셨습니까? 함께 깨치고 함께 성장하는 원더풀 인생 후반전의 파파홍입니다. 코로나 사태 이후 실버들의 무도장인 콜라텍이 문전성시를 이루고 있습니다. 기자가 찾은 지방의 한 콜라텍의 경우 평일엔 600명, 주말엔 1000명 이상이 몰리기까지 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사람이 몰리면 기본 취지와는 다르게 불미스러운 일이 생기기 마련입니다. 순수하게 음악 좋아하고 춤추기를 즐기는 사람들 틈 속에 못된 마음을 품은 사람들도 숨어들기 때문입니다. 친구 만나고 이성과 춤추며 운동할 수 있는 콜라텍에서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본격적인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콜라텍은 콜라와 디스코텍의 합성어로 1998년경 원래는 10대 청소년들의 음주와 흡연 없이 건전하게 춤을 추며 놀 수 있는 문화 공간으로 탄생했습니다. 하지만 입장료와 음료 판매만으로 업소를 유지하기 어려웠고 청소년들 입장에서도 PC방이나 노래방에 비해서 재미가 떨어지는 곳이라 외면을 받으면서 점차 사양길로 접어들게 됩니다. 하지만 우리가 누굽니까? 배달의 민족 이전에 가무의 민족 아니겠습니까? 폐업만 늘어가던 콜라텍에 구세주가 있었으니 바로 춤 좋아하고 주머니 가벼운 노년층들이었습니다. 2000년대 중반 이후 콜라텍은 노년층을 위한 공간으로 완벽하게 바뀌었습니다. 초반에는 청소년이 다니는 콜라텍과 구분을 짓기 위해서 성인 콜라텍 이렇게 써붙였죠. 그냥 요즘은 그냥 콜라텍이라고 하면 당연히 노년층이 가는 곳으로 알게 됩니다. 사회적 거리를 유지했어야 했던 코로나 기간 동안 춤을 못 춰 몸이 근질근질했던 사람들이 법을 어기고 모이기까지 해서 콜라텍은 잠시나마 코로나 확산 원흉 중에 하나로 눈총을 받기까지 했었습니다. 이랬던 콜라텍이 요즘 다시 부활을 넘어 제2의 전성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노년기의 신체적, 정신적, 사회적 애로사항을 한숨에 날려버릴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 춤이라고 합니다. 70세도 50세처럼 몸이 펄펄 나는 곳이 바로 콜라텍입니다. 한 번에 이렇게 세 가지 효과를 볼 수 있으니 세상에 이만한 곳도 없을 듯 싶습니다. 게다가 입장료가 1,000원에서 3,000원 사이다 보니 돈 적게 들고 술도 팔지 않으니 분위기도 좋습니다. 공원에서 남이 장기판이나 기웃거리며 하루 해를 보내는 것보다 콜라텍에서 웃고 춤추고 노래 들으면서 활기차게 보내는 것이 훨씬 낫습니다. 더군다나 춤이라는 게 하체에 힘 딸리면 할 수 없는 것이다 보니 운동도 열심히 하게 되고 또 춤을 더 잘 추고 싶은 마음이 자연스럽게 생기다 보니 목표가 있는 삶을 살게 됩니다. 다른 거 다 차치하고서라도 매일 노래와 음악을 들으며 춤추며 지낼 수 있는 것만큼 행복한 인생이 어디 있겠습니까?
하지만 안타깝게도 이런 좋은 취지가 모두에게 선하게 그대로 전해지지는 않는 법인가 봅니다. 사람들이 몰리는 곳에는 언제나 똥파리도 꼬이게 마련입니다. 콜라텍이 다시 사랑을 받고 있는 만큼 예전에 활동했던 제비들도 다시 기지개를 펴고 돌아와 돈 있는 사모님을 노리고 있습니다. 64살의 한 씨는 문화관에서 운영하는 디지털 영상 창작 과정을 수업을 받다 친해진 또래 여성들과 콜라텍을 찾았다가 화를 입었습니다. 그녀는 같은 반 또래 여성들이 취미로 사교춤이 운동도 되고 좋다는 권유와 설득에 함께 영등포에 있는 한 콜라텍을 처음 가게 되었던 겁니다. 같이 갔던 친구들이 춤 교습생으로 등록을 하자 자신도 친구들에게 뒤질세라 춤 선생에게 교습비를 내고 교습을 받기 시작합니다. 춤 교습이 마무리될 즈음 춤 선생은 한 씨에게 다른 춤 선생을 소개해 주었습니다. 이때부터 한 씨의 악몽이 시작됐다 그래요. 새 춤 선생과 친해지자 둘은 콜라텍을 벗어나 식사와 차도 함께 하게 되고 조금씩 저녁에 술도 함께 하게 됩니다. 콜라텍에서는 스승과 제자지만 그곳을 벗어나면 좋은 말동무가 되었습니다. 춤선생은 가끔씩 더 이상 춤선생을 하고 싶지 않다. 돈이 좀 모이면 작은 주점이라도 차려서 운영하는 것이 꿈이라고 신세 한탄을 자주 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춤선생은 한 씨의 개인사에 대해 하나하나 물어보기 시작했습니다. 한 씨도 친해진 만큼 경계심을 풀고 가정사를 털어놨죠. 마음의 벽이 그렇게 조금씩 허물어지자 몸의 벽도 허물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춤추는 동안 손과 허리를 잡는 동작은 말할 것도 없고 때로는 몸을 밀착하는 동작도 많았던지라 콜라텍을 벗어난 곳에서의 스킨십도 그리 어렵지만은 않았습니다. 이미 그 손길은 익숙했거든요. 그러다 어느덧 둘은 춤춘 후 모텔을 드나드는 사이로 발전했습니다. 서너 차례 관계를 가진 이후 춤선생은 한 씨에게 사업자금이 급히 필요하니 2천만 원을 일주일만 빌려달라고 독촉하기 시작합니다. 아들 결혼식 자금 외에는 가진 현금이 없다는 한 씨 말에 내 사업 망하게 하려고 그러느냐? 당신 딸이나 사위한테 직접 찾아가 돈을 달라고 할 수도 있다. 딸과 아들에게는 물론 사돈댁에도 관계를 폭로할 수도 있으니 알아서 하라고 협박해 결국 2천만 원을 뜯어갔습니다. 아이고, 아들이 결혼을 앞뒀는데 예비 사돈댁한테까지 이 소문이 나면 이거 어떻게 되겠습니까? 엄마로서는 맞고 봐야겠죠.
춤 선생은 이후에도 네 자식들도 잘 살고 사위들도 돈 잘 버는데 우는 소리 좀 그만하라며 나를 이런 식으로 자꾸 무시하고 괄시하면 아들 결혼식 날 가족들 앞에서 그냥 크게 망신당할 일이 벌어질 줄 알아라 뭐 이러고 협박하면서 불과 두세 달 동안 총 1억 2,400만 원을 갈취했다고 한 씨는 경찰에 제출한 피해 동기 및 사실관계 진술서에 이렇게 밝혔습니다. 1억 2천만 원 뜯기고 더 뜯으려고 못 살겠으니까 결국 경찰서에 갔네요. 어느 콜라텍이나 제비들이 있기 마련입니다. 심지어 제비들에게 용돈을 주는 콜라텍 주인도 있다고 합니다. 콜라텍 운영 수입은 주로 식당에서 나옵니다. 제비는 콜라텍에서 사모님을 꼬시고 업주는 제비를 통해 식당 수입을 올리곤 합니다. 제비의 전형적인 수법은 이렇습니다. 콜라텍을 찾은 여성들 중 재산이 있을 법한 사람들에게 제비들이 접근해 여왕 대접을 하면서 즐기며 살 수 있는 기간이 얼마 안 남았다. 내 인생 내가 지키는 거지 뭐 자식이 지켜주겠느냐 하면서 서로 공감대를 형성해 갑니다. 그렇게 마음이 터지면 제비는 드라이브를 시켜주고 식사 대접을 하면서 환심을 사 상대 여성의 경계심을 풀도록 하고 인적 사항을 하나하나 캐물어 갑니다. 그렇게 가족 사항과 재산 규모를 대충 파악하고 나면 성접촉을 한 후 협박해서 돈을 뜯어내는 것입니다. 금품갈취하는 제비족이 아니더라도 신이 나는 음악 속에서 춤을 추다 보면 눈이 맞아 불륜이 벌어지기도 하는 것이 콜라텍입니다. 그래서 콜라텍 주변에는 늘 이런저런 소문이 사람들 사이에 오고 갑니다. 누구랑 누가 바람났다더라, 또 깨졌다더라, 다시 저 사람하고 이 사람하고 붙었다더라, 뭐 이런 소문 말입니다. 산악회가 좋은 취지로 만들어졌고 대부분의 회원들이 등산으로 건강을 다지는 것에 집중하지만 일부 회원들 때문에 불륜의 온상으로 낙인 찍혔듯이 콜라텍 또한 경제적이고 운동되고 친구 사귈 수 있는 좋은 곳이지만 조심은 해야 된다는 차원에서 오늘 영상을 만들었으니까 콜라텍 다니시는 분들 우리 콜라텍은 그런 거 없는데 하면서 불쾌한 마음 갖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노래와 춤과 음악을 즐기면서 행복한 노후 생활을 지내실 수 있기를 바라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원더풀 인생 후반전에 멋지게 나이 먹기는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 자랑질, 지적질, 아는 채, 있는 채 하는 사람들에게 지치셨죠? 상대방의 얘기 경청하고 익은 벼처럼 겸손한 사람들이 모인 곳이 있습니다. 바로 네이버 카페 실버들의 전성시대입니다. 너무 가깝지도 너무 멀지도 않은 친구가 필요하다면 네이버 카페 실버들의 전성시대로 오시면 됩니다. 아래 댓글란 맨 위에 초대글을 올려놓을 테니까 클릭하고 들어오시면 아주 간단하게 회원가입이 됩니다. 아참! 냉소적이고 비아냥거리고 자기주장 강하고 남 얘기에 이죽거리는 분은 죄송하지만 절대 사양합니다.